베스킨 라빈스 이십육. 어? 삼십일 아니었나요? 아이들과 함께하는 영어 게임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타미쌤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영어 게임 베스킨 라빈스 이십육, 베스킨 라빈스 이십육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혹시 저번에 소개시켜 드린 Hangman 아이들과 한번 해보셨나요? 좋아하죠? 영어를 처음 접하는 아이부터 약 오, 육 개월 차 파닉스 공부를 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적합한 게임입니다. 만약 영어 공부를 늦게 시작한 아이들, 초등학교 삼, 사 학년 때 시작한 아이들이라면 네, 알파벳을 깊이 다루진 않았을 거예요. 그런 아이들에게도 이 베스킨 라빈스 이십육 이 게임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금방 알파벳의 순서를 정확하게 기억할 겁니다. 이 게임의 매력은 준비물도 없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게임 시간도 짧게는 삼십 초, 길어봤자 일 분에서 이 분밖에 안 되는 금방 할 수 있는 중독성이 강한 게임입니다. 아마 이름에서 힌트를 얻으셨을 거예요. 몇 년 전에 엄청 유행했던 베스킨 라빈스 삼십일 숫자로 하는 게임이 있었죠. 이 게임의 규칙은 한 번에 숫자를 하나, 두 개 또는 세 개를 말해서 순서를 돌아가며 얘기합니다. 게임의 목표는 삼십일이라는 숫자를 피하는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일, 이, 삼을 했다면 상대방이 사를 할 수 있고 사, 오를 할 수 있고 사, 오, 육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주고받아서 삼십일이라는 숫자를 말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죠. 오늘은 베스킨 라빈스 이십육, 알파벳이 스물여섯 개잖아요. 그래서 이십육이라는 숫자를 붙였습니다. 숫자 대신 알파벳을 말하는데 하나를 말해도 되고 두 개를 말해도 되고 또는 세 개를 말해도 됩니다. A, A, B, A, B, C 같이 하나, 두 개 또는 세 개의 알파벳을 말할 수 있습니다. 알파벳을 사용할 때는 마지막 단어인 Z를 말하지 않는 것이 이기는 방법이죠. 일 대 일, 두 명이서 하셔도 되고요. 온 가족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 정도까지는 같이 하셔도 무난합니다. 만약에 여러 명이 할 경우에는 한 사람이 탈 인원을 줄여가면서 최후의 승자를 뽑는 것이 제일 재미있고요. 나는 고수. <laughs>
나 게임 초보.
A,
B C
D, E, F,
G H I
J, K,
L M
N, O, P,
Q R
S,
T
U, V,
X Y.
Z
I win! I win! 내가 이겼다!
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. 아이들이 알파벳 기억하는데 매우 좋고요. 순서도 정확하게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게임을 조금 응용해보면 알파벳 이름 대신에 음가, 파닉스, 에, b, 크 이 소리들을 활용하셔도 되고요. 영어 숫자를 활용해서 영어 숫자 공부를 하셔도 좋습니다. 그럴 때는 삼십일, 삼십일의 숫자를 지키셔도 되겠죠. 물론 알파벳 공부, 숫자 공부 차원에서 이것을 활용해도 되지만 어른들도 영어 숫자로 이 게임을 하시는 것도 매우 재미있습니다. 부부들 간에, 친구들 간에 한번 게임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요? Until next time, see you later.